스님, 저는 올해 32이고요. 내년 봄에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혼 날짜까지 요즘 고민이 참 많습니다. 예비 신랑이 혹시 마마보이가 아닌가 싶어서요. 처음엔 어른들에게 예의 바르고 잘하는 게 참 보기 좋았는데 부모님에 대해서는 좀 정도가 심한 것 같습니다. 데이트를 하면서 일일이 보고하며 전화드리는 것이 다정한 모자이구나 싶었는데 시어머니 되실 분이 하나하나 간섭하듯 또 느껴집니다. 자, 이런 모자 사이에 어떻게 하면 현명한 아내와 며느리가 될 수 있을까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와, 스님 쉽지 않네요. <laughs>
사실 보면 이제 그 옛날 같은 시대, 우리가 선을 보고 결혼을 했던 시대 같은 부분은 속아서 결혼을 했다고 하는 사람들이 거의 99.9%더라고요. 과거에 농경사회에 이렇게 우리 어머니 세대들이나 우리 할머니 세대들이 보면 신랑 얼굴도 못 보고 부모님들이 짝지어지면 그냥 무조건 가서 살았던 그런 경우들이 많았고, 특히 그 당시엔 중신을 한다고 그러죠. 중신. 그래서 중신압이라고 하는 분들이 가셔가지고 남의 집을 갔다가 그 집이라고 속여서 시집을 보낸 경우도 있고, 땅떼기가 마을 전체가 본인들 땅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보니까 땅 한 떼기 없이 그냥 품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시집을 가셔서도 잘 사셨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얘기를 들어보면 하나처럼 그 집을 알고 시집을 갔다는 분은 거의 없어요. 만나본 분 중에 대부분이 속아서 시집을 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런 부분이 시행착오를 겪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연애를 합니다. 근데 오늘날 저는 이제 항상 우리 그 불자님들한테 그런 설명을 많이 해요. 연애를 하는 거하고 결혼을 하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다. 연애를 할 때는 좋은 것만 얼마든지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근데 결혼이라고 하는 부분은 현실이다. 현실로 돌아가면 보고 싶지 않은 것도 봐야 돼, 안 봐야 돼요? 봐야 되는 게 결혼이더라. 나 안 해봐도 잘 알아, 내가. 그런데 그런 부분의 시행착오를 더 적게 하기 위해서 하는 부분이 연애 기간, 숙려 기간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렇게 길게 가져가는 이유들이 바로 그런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첫눈에 반해서 후다닥 가가지고 후회하지 않고 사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후회를 하는 경우를 생략하기 위해서 결혼이라고 하는 부분을 심사숙고하게 연애의 기간을 길게 가져가는 거죠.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 내가 들어볼 때는 아마 시간적으로 연애의 시간을 좀 길게 가지고 상대의 장단점을 계속 분석해가는 과정 속에서 다 좋은데 딱 한 가지가 문제가 뭐냐면 마마보이 같다.
진정한 마마보이인지 아닌지를 지금부터 더 점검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결혼은 나하고 하는 거지 어머니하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대개 보면 그렇게 되면 나중엔 그 아들도 그 집에서 마마보이로 귀하게 컸지만 요즘에 우리 커가는 따님들도 다 귀하게 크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다 귀하게 컸어요. 그래서 남자아이들이 왕자로 컸다면요, 여자분들은 다 공주로 컸어요. 부모는 줄여도 자식만큼은 절대 기죽지 않게 키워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키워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문화 충돌이라고 하는 부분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고민해야 된다. 그리고 그 남편의 마마보이 같은 그 부분을 잘 분석해야 된다. 정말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부모에게 100%를 다 물어서 가야 되는 부분이라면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겠지만 그 부분이 장점일 수도 있다. 그 부모가 얼마나 궁금했으면 그 데이트하는 현장까지도 궁금해서 물어봤을까? 그리고 그 부모에게 그런 부분의 현상을 중계방송할 정도로 그 엄마하고 친한 아들이라면 그분이 그 아내에게도 잘할 수 있는 부분의 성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는 교육을 좀 잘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좀 강의를 좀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남편 될 신랑감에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지금까지 어머니는 당신 가정의 현역이었다. 이제 그 현역의 자리에서 물러나기 위한 준비 과정이 지금 현재다. 당신과 내가 결혼을 하면 그 가문의 현역은 내가 되는 거고 당신의 어머니는 고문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현역과 고문의 차이는 뭐냐? 현역은 현실 문제를 바로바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 현실적 부분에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 현역이고, 고문은 입 다물고 있다가 묻는 것만 대답하는 게 고문이다.
BTN.